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2월 며칠입니까? 오늘 화요일이죠. 내일 수요일인가? 27일이죠. 그죠? 장 마감. 뭐 오늘 어떻게 잘 하셨습니까? 시장이 많이 밀렸죠. 그죠? 오늘은 저희 방은 완전 대박이었거든요. 제가 뭐 10개 하면은 뭐 한두 개 물릴 수 있다 했잖아요. 그죠? 한 종목 정도. 그 묵은지들이 오늘 뭐 거의 상한가 나왔거든요. 두 종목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두 종목 거의 상한가 나왔고, 한 종목 제가 장중 말씀드려가지고 상한가 나왔고, 어제 가지고 왔던 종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오늘 이익 실현했고, 제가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그리고 이제 또 한 종목은 제가 이제 계속 이제 그 34,000원, 35,000원 계속 매수 사인 드려가지고 지금 이제 뭐 거의 이제 수익권 이제 좀 내일 정도 되면 아마 들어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거든요. 오늘 오늘 시장은 어떻냐면은 지금 우리 시장은 어때요? 안 좋잖아요. 그죠? 예. 지금 시장이 보면은 밀려 있죠. 그죠? 제 생각에는 내일 하루 더 밀고 그러니까 목요일 날 당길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면 내일 하루 더 밀면 지금 반도체나 오늘 좀 밀렸던 종목들 한 번 더 밀고 목요일 날은 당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포지션을 좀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높은 거. 그죠? 지금 오늘 뭐 에코프로 BM이 저 거래소로 간다고 막 시간에 상승하고 이랬는데 그 거래소로 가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시장은 이렇게 만들거든요. 상장을 시켜요. 상장시켜갖고 코스닥에서 탁 몸집을 부풀려요. 시총이 뭐 20조, 10조 이래 되게끔 만들어가지고 어디를 보냈냐면은 거래소로 탁 보내는 거예요. 왜 그럼 처음부터 거래소로 상장하지 않느냐? 거래소는 상장 조건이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특례 상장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과거에 보면은 뭐 저희들 때는 막 그랬거든요. 돈 많은 집 애들은 막 그냥 보로로 특례로 막 대학 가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예. 뭐 몇천만 원씩 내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 지금 한 30년 전이죠. 예. 30년 더 되겠네. 40년 전쯤 되겠네요. 예, 그랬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보면 거의 뭐 코스닥에 상장하는 바이오 종목들, 상장했던 종목들 3년이 지나도 보통 보면은 지금 이제 3월 되면 상장 폐지 되잖아요. 그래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것은 뭐냐? 특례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내일 아침에 에코프로 BM하고 막 이래 간다고 막 지금 시간이 올랐잖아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예. 그 몸집을 키웠잖아요. 몸집을 키워가지고 보내죠. 포스코 또 뭡니까? 그것도 보냈죠. 계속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렇게 몸집을 키워주는, 그럼 걔가 빠져나가면은 코스닥 시장이 어떻게 돼요? 시총이 약해지잖아. 20조가 빠져나가면. 그럼 그 20조를 키울 애가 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키워서 보내고 키워서 보내가지고 실질적으로 거래소 시장은 어떠냐면은 몸만 무거운 거예요. 몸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수익 구조는 형성되지 않고 몸만 무거운 애들이 가가지고, 그러니까 지수를 어떻게 하느냐면 견인하는 거예요. 딱 이제 뭐 2500포인트, 뭐 3000포인트 이렇게 견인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머리를 좀 잘 쓰는 거죠. 그러니까 돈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코스닥 시장에서 돈으로 당겨서 만들어 가지고 거래소로 던져버린다는 거죠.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밀렸을 때 이제 다음 시총을 이을 애가 지금 슬슬 대장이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면은 오늘 지금 여기 보세요. 국전약품 로보스타 오늘 그 묵은지인데 거의 상한가 나왔거든요. 보면은 보세요. 국전약품도 제가 그죠? 여기에서 이 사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좀 이익 실현 돈이 급한 사람은 수익 짧게 내고 나오라 했는데 여기서도 안 팔고 가지고 계신 분 오늘 계셨단 말이에요. 그분이 오늘 대박이 터졌어요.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6,000원에 사갖고 5,000원까지 갔는데도 가만히 있어도 오늘 7,000원 갔죠. 그리고 오늘 또 로보스타 마찬가지입니다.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막 짧게 안 가가지고 이익 실현하고 나오라고 했는데 요까지도 했었는데 또 안 팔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하길래 제가 계속 가지고 계시라 했거든요. 오늘 대박 터졌거든요. 다 있어요. 오늘 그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매매일지가 들어갔고, 요런 거는 묵은지란 말이에요. 요만큼 좀 고통스러웠지만 상당히 수익 구조가 컸고, 지금 국전약품도 마찬가지고, 오늘 어제 했던 거는 뭐였냐면 한미반도체란 말이에요. 한미반도체를 어제 78,000원, 79,000원 이렇게 좀 하셔가지고 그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수익 구조를 내고 나오신 분도 있고, 그죠? 여기에서 8만원 제가 제시해드렸거든요. 못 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또 8만원인데 85,000원까지 갔어요. 충분히 수익 구조를 내고 나올 수 있었고, 오늘 장중에 한 거는 뭐였냐면은 제가 아침에 그랬잖아요. 오늘 에브리봇 같은 경우 전국의 단타들이 다 올 거다. 그죠? 오늘 에브리봇 수익 되게 좋았어요. 에브리봇. 예. 지금 이 에브리봇은 31,000원부터 32,000원 요 사이에서 34,000원까지 갔으니까 제가 뭐 주당 2,000원부터 이익 실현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34,000원 정도에서 뭐 거의 대부분 다 이익 실현해서 대박이 나왔고, 오늘 또 한 종목, 이제 저는 종목을 남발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어제 제가 한미반도체를 했기 때문에 내가 성우하이텍을 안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은 에브리봇을 하고 아침에 일찍 한미반도체 팔고, 그죠? 에브리봇 하고 오후장에 뭘 했냐면은 갤럭시아 SM을 해가지고 상한가를 드렸단 말이에요. 이거 거의 10% 이상 나왔죠. 지금 보면은 수급 되게 좋았잖아요. 지금 보면 이거는 오늘 거래량 보면은 완전 대박이 4,800만 주니까 뭐 어마무시하죠. 예. 결국 뭐냐면 이렇게 제 종목은 지금도 뭐 예를 들어서 뭐 10개 중에 한두 개 이렇게 좀 강한 종목이 있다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대박이 터져요. 그렇게. 차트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지금 보세요. 국전약품 어제 차트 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어디 가서 물어보세요. 자, 어떻게 할 거야 하면 뭐죠? 매도죠. 매도. 그렇잖아요. 주식은 보여주는 그런 어떤 형태만 가지고 읽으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결국 제가 선수들이 들어왔던 흔적을 봤기 때문에 괜찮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나오고, 로보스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차트를 잘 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차트를 잘 보고 그날 흐름을 잘 보려면은 전체 시장을 잘 읽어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매일 이렇게 상한가도 주잖아요. 이런 종목도 주잖아요. 상한가를 잡는 이런 종목도. 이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 뭐 몇천 주식 사면은 뭐 금방 돈 100만 원 벌죠. 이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번 달이면 수익이 안 난다니까 뭐 그게 가만히 이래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도 늦지 않다. 이제 3월 달부터는 더 시장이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 어떤 탄력적이냐? 지금 시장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시장이 하락할 때 있잖아요. 오히려 더 수익이 더 많이 나와요. 매매일지 보면은. 2월 달은 좀 애매했잖아. 장이 애매하게 움직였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지만 시장이 하락장에서는 엄청난 수익을 준다니까요. 그러면 지금 보세요. 지금 얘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오늘 시간에 보면은 봅시다. 에코프로 BM하고 뭐 에코프로하고 에코머트리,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머티, 그죠? 뭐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같은 그룹이니까 이제 시너지를 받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에코프로 BM이 다음 달 26일 날 이제 그죠? 결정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글쎄요. 저는 이는 이제 거래소로 가면은 일단 재미가 없어요. 트레이딩 방법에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 일본, 지금 보면 일본 시장 상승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일본 주식을 할까요? 뭐 팔까요? 이렇게 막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일본 시장하고 미국 시장하고 우리 시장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자, 우리가 한번 보자. 이거는 객관적으로 우리가 그 뭡니까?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그렇잖아. 그죠? 뭐 이게 우리 그 나라의 어떤 경제구조 그런 건 전부 다 뭡니까? GDP를 기준한 총생산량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익, 그죠? 그런 거로 봤을 때, 솔직히 뭐 세계 최고의, 우리는 지금 경제 성장률 뭐 1% 그한데 미국은 4%, 5% 막 이렇잖아. 그죠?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럼 결국 뭡니까? 우리보다 잘 사는 거는 맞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보자 이거죠. 잘 사는 사람과 자금이 한정돼 있고 어려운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 예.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은 솔직히 떼거리를 걱정하지 않잖아요. 먹을 게 많이 있으니까. 그죠? 여러분들 그 떼거리를 걱정해 봤어요? 해보신 분 있나요? 예? 그걸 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 부자는 뭐, 그죠? 힘든 사람은 뭐 하는 구분을 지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시장을 봤을 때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은 그런 떼거리를 걱정하는 시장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냐면 서로가 원칙을 지키는 거예요. 야, 우리 이거는 가치를 따져보니까 얘가 지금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 지금 얘는 10만 원을 가도 되는데 현재 5만 원이네. 그럼 우리 전부 다 10만 원까지 한번 끌고 가볼까? 이런 원칙을 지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돈 많은 사람들이 다 이제 투자를 하니까 그냥 꾸역꾸역꾸역 이렇게 10만 원을 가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당장 내일 떼거리가 급하잖아요. 이게 10만 원을 가도 나는 거기까지 못 가. 나는 오늘 5만 원에서 5만 2천 원만 돼도 팔아. 전부 생계형이란 말이에요. 지금. 생계형 주식을 하잖아요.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인정할 거는 인정해야 된다. 그죠? 우리 시장을 자꾸 뭐 일본 시장을 벤치마킹 해가지고 뭐 value 뭐 어쩌고 이라고 괜히 실망을 주고 막 이러잖아요. 기대했다가. 그죠? 그렇게 하지를 말고, 그러니까 자기 환경, 그러니까 우리에 맞는 환경에 따라서 트레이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이 이러니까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 뛰어가가지고 내가 거기서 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나쁜 건 아니에요. 거기는 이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단돈 1,000만 원을 넣어놓고도, 그죠? 같이 투자를 하기가 좀 버겁지만은 뭐 그런 데서는 1,000만 원 넣어놓고, 그죠? 뭐 또 천천히 빼도 되고, 또 우리 또 뭡니까 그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막 그 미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보다도 더 막 발빠르게 팍 나올 수 있잖아요. 차트 보고. 그 상관은 없어요. 그럼 그걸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럼 우리 시장은 뭐냐? 우리 시장들이 인정을 해주면서 뭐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미국 시장이나 일본 시장처럼 합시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다 그걸 원칙을 누가 그렇게 지키겠냐 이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단단하게 돈이 어마무시하게 돌아가지고 딱 그걸 지켜준다면 이제 서서히 변해지겠죠. 근데 지금 우리 투자자들은 어때요? 외국인도 금방 사가지고 내일 오늘 사갖고 내일 팔고, 기관도 오늘 사갖고 내일 파는데, 예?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죠? 장기 투자를 하고 가치 투자를 할 수 있겠냐 이거죠. 정작 가치 투자를 해줘야 될 사람들이 맨날 오늘 사갖고 내일 팔고, 요즘 외국인들도 얼마나 단타 잘하는 줄 아세요? 아세요? 짧게 물량 트레이딩 해갖고 에이직랜드 같은 거 보세요. 딱 이렇게 매집해가지고 금방 또 딱 팔아먹는 것도 얼마나 귀신같이 팔아먹는다고요. 예. 딱 개인들이 절대 음봉에는, 외인들이 샀는 종목 있죠. 절대 음봉에는 사지 마세요. 걔들은 음봉에 팔아먹어요. 거꾸로 한다니까요. 아시겠죠? 양봉에 딱 땡겨 사가지고 음봉 하면은 개인들이 눌림목이라고 사거든요. 이렇게 올랐으니까 눌림목 준다라고 생각하고 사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땜팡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양봉 그날 눈에 딱 뜨이면서 수급이 번개같이 들어오는 오늘 저희들이 갤럭시아 SM 같은 이런 패턴들은 우리 매일 하잖아요. 오늘 요 최근에 뭐 이렇게 나왔고 오늘은 좀 매도가 많이 나갔네요. 많이 나갔고 매일 보면 가장 좋은 종목들을 하거든요. 오늘 수급이 붙으면은 내일은 어떠냐면 별로 탄력이 없어요. 설설 팔아먹기 시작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내일 뭐 지금 에코프로 BM 뭐 벌떼같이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제 얘들이 빠져나오고 나면은 이 뒤를 누가 이을 거냐 이거죠. 지금 이제 에코프로 BM이 지금 현재 시총이 20 몇 조입니까? 23조 아닙니까? 그죠? 이 시총의 뒤를 이어줄, 키워줄 애가 누구냐 이거죠. 내가 걔는 누구냐니까 내가 봤을 때는 엔캠 같아, 엔캠. 예, 지금. 이해됩니까? 엔캠을 살살 키우는 거예요. 얘가 지금 제가 엔캠이 무슨 차트하고 똑같다고 했죠? 에코프로 차트하고 똑같다고 했잖아요. 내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 딱 그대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봐봐요. 딱 요렇게 그대로 가고 있잖아요. 요렇게. 그대로 가요, 안 가요? 가잖아요. 요거를 내가 언제 이 엔캠을 제가 여기 7만원, 8만원에 말씀을 드리고 여기, 그죠? 7, 8만원 여기에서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리고 이데일리 TV에서도 말씀드리고, 그죠? 에브리봇도 마찬가지죠. 말씀드리고 관찰하라고 말씀드리고 또 제가 이 에코프로 차트하고 똑같다고 언제쯤 말씀드렸냐면요. 이쯤에서 말씀드렸어요. 이쯤. 여기가 말씀드릴 때마다 20만 원이에요. 20만 원. 벌써 30만 원이에요. 지금 35만 원 이것도 비싼 것 같죠? 금방 40만 원, 50만 원 갈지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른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지금 3월 26일 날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그때까지 아마 바짝 몸을 키울 수도 있어요. 엔캠을. 잘 보라고 엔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은 뭐냐? 여러분들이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좀 알아야죠. 예. 그냥 막 차트만 보는 것도 아니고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그렇게 하셔야지 막 여기서 뭐 뭘, 야 이거 얼마 간다더라, 에코프로처럼 된다더라, 몰빵해야지 큰일 납니다. 예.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조정을 보고 가고 어떻게 가고 그 리듬을 잘 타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여기서 대박 종목 보세요. 에브리봇, 그죠? 오늘 우리 멋지게 단타했지만은 제가 여기 14,000원부터 한 달 만에 57,000원까지 갔죠. 요렇게 죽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얘 완전한 그림이 아닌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보면은 제가 봤을 때 물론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신성델타 테크 있죠. 이런 패턴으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초전도체 신성델타, 자 보세요. 어떻게 됐죠? 자, 급격하게 쳐밀어 가지고 이래 가지고 이래 그림 그렸잖아요. 이렇게 좀 멀리 보면 앞으로 로봇은 멀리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만큼의 조정은 아니지만은 여튼 얘가 이런 이 지금 보세요. 이렇게 조정받고 지금 여기서 최고점에 6만 원 했는데 지금 얘 얼마까지 갔어요? 18만 원까지 갔죠. 마찬가지로 지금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얘가 여기서 그림 잘 그리면 지지 잘하면은 아마 이 산 넘으면서 더 좋은 흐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찰이 필요하다고. 지금 당장 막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오늘 그냥 저희들은 그냥 단타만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도 지금 보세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유튜브도 말씀드리고 이데일리 TV 토요일마다 하는데도 말씀드리고 에브리봇 대박 나왔죠. 그 다음 제가 뭐 엔캠 7만원 8만원 말씀드렸대가 요게 여기 요 언제예요? 1월달이라니까. 이것도 1월달. 그 한 달에 한두 달, 두 달 만에 지금 여기가 있죠. 지금도 또 제가 말씀드리죠. 지금도 관심 있게 보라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물론 이런 것들 지금 시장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지금 보면은 뭐 전부 다 이런 거예요. 30만 원짜리 오늘 상장한 종목도 뭡니까? APR 이런 애들도 보세요. <laughs> 30만 원짜리 오늘 상한가 쳤으면 100만 원이라니까요. 300%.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참고해서 보시고 내일까지 좀 빼면은 목요일 날은 돌려 세울 수가 있거든요. 그럼 돌려 세울 때 여기서 많이 빠진 종목들 반도체 중에서 그죠? 그런 종목들 어떤 종목이 또 상승할 수 있는지 또 제가 또 정리해서 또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은 저희 방에서 그죠? 아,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구나. 그죠? 아, 그동안 뭐 수익이 안 난다더니 이렇게 잘 나구나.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차분하게 3월 달부터 제가 2천만 원으로 4년 동안, 3년 동안에 4억을 만드는 프로젝트 반드시 같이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제가 줘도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을 못해요. 방송을 듣지 않으면. 제가 여기 7만 원, 8만 원 줘도 지금 안 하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도 기법을 알면 요런 것만 하나씩 딱딱 먹어도 이제 지금 우리 형님들은 아유 솜씨가 좋아요. 이제 가르쳐 줬더니 아유 대표님 오늘 아침에 뭡니까? 뭐 먹었다고 하더라.
아, 알테오젠 이거 잘했습니다. 이거 주당 한 7, 8천 원 나왔거든요. 또 이제 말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시면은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 수급 종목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쉬워요. 아시겠죠? 예. 뭐 저커버그가 또 옵니까? 예방 26일에 윤 대통령 만나나? 28일? 빨리 오네. 얘가. 예, 여튼 감사합니다.